제가 8살 때 겪었던 실화입니다. 당시 우리 가족은 기억아파트 805호에 살았습니다. 현재 그곳에 살고 계시는 분들도 있기 때문에 지역이 어디인지는 밝히지 않겠습니다. 어느 날 저는 태권도 학원을 마치고 누나와 함께 슈퍼에 들렀다가 엘리베이터에 올라탔습니다. 8층을 누르고 엘리베이터가 서서히 움직였는데 갑자기 지직거리는 소리와 함께 평소보다 천천히 올라가는 것 같은 느낌이 들더군요. 엘리베이터는 5층, 6층을 지날 때부터 점점 더 느려지더니 8층에 도착할 즈음 문은 열리지 않고 멈춰버리고 말았습니다. 그때 당시에는 휴대폰이 귀할 때였기에 우리는 휴대폰이 없었습니다. 어렸던 저와 누나는 긴급 버튼이 있는지도 모르고 겁에 질려 앉아있기만 했죠. 그런데 한 3분 정도가 지났을 때 갑자기 엘리베이터가 위쪽으로 올라가는 겁니다. 우리는 안도감에 한숨을 쉬었고 멈춘 곳에서 내려 집으로 걸어서 가야겠다고 웃으며 말하고 있었죠. 하지만 생각과 다르게 엘리베이터는 급격히 빨라지며 16층까지 가더니 움직이지 않는 것입니다. 당시 16층에는 저와 누나의 친구가 살고 있었고 우리는 그 친구의 이름을 크게 불렀습니다. 그때까지도 엘리베이터는 열리지 않았고 가만히 살짝살짝 흔들리며 멈춰 있었죠. 그런데 엘리베이터에서 끼익 소리가 들리며 갑자기 천장이 어두워지는 겁니다. 우리는 겁에 질려 서로 껴안고 울고 있었는데 그때 퉁 하는 소리와 함께 엘리베이터가 추락하고 말았습니다. 누나는 빠르게 내려가는 엘리베이터에서 결국 기절해버렸고 저는 위쪽을 계속 쳐다보며 울고 있었는데 천장에서 제 또래보다 성숙해 보이는 여자아이가 무표정으로 저를 내려다보는 게 아니겠습니까? 그 아이는 엘리베이터의 모서리 부분에서 마치 얼굴 가죽이 철과 하나가 된 것처럼 얼굴만이 보였습니다. 눈은 위쪽 환풍구 같은 곳에 들러붙어 있었는데 파리처럼 수많은 눈알이 꿈뻑이고 있었죠. 저는 그것을 보고 소리를 지르며 무작정 죄송하다고 반복하며 웅크리고 있었습니다. 그때 갑자기 브레이크가 걸리면서 엘리베이터가 3층에서 멈춰섰고 전등이 다시 한번 깜빡이더니 그 아이의 얼굴이 점점 튀어나올 듯이 커져가고 있었습니다. 저는 미친 듯이 울면서 누나를 흔들어 깨우려고 했습니다. 한 2분 정도 지났을까 그 아이는 거울이 있는 쪽까지 얼굴이 점점 커지더니 이내 사라져버렸고 문이 열리면서 경비 아저씨가 뛰어오셨습니다.
우리는 그렇게 겨우 엘리베이터를 빠져나와 집에 도착했습니다. 저는 그날 겪은 일을 부모님과 친구들에게 말했지만 그 누구도 믿지 않는 눈치였습니다. 16층에 사는 친구는 그때 집에 있었는데 아무런 소리도 듣지 못했다고 했습니다. 누나는 16층에 다다랐을 때 갑자기 몸이 찌릿하는 느낌이 들더니 갑자기 눈이 감겼다고 했고 그 여자아이는 보지 못했다고 하더군요. 그 일이 있은 지 몇 달 정도가 지나고 저는 그 여자아이를 조금씩 잊어가고 있었습니다. 저는 밤늦도록 친구들과 놀이터에서 놀다가 집에 들어갔는데 그날따라 그때의 엘리베이터 사건이 생생하게 떠오르는 겁니다. 온몸에 소름이 돋고 무서워서 누나 방에서 같이 자려고 방문을 열었습니다. 누나 옆에 누워 누나 쪽을 보며 이불을 덮고 눈을 감았는데 가을이 다가와서 그랬는지 모르겠지만 이상할 정도로 춥더군요. 누나 쪽을 보니 누나는 피곤했는지 미동도 없이 자고 있었고 누나를 안고 자려 했는데 이상하게 몸이 거부하듯이 움직이지 않는 겁니다. 잠시 뒤척이다 잠이 오지 않자 저는 물을 좀 마시려고 부엌으로 갔습니다. 누나 방으로 올 때는 보이지 않던 정수기의 불빛이 저를 반겨주듯이 환하게 빛나고 있었습니다. 조금 이상한 느낌이 들었지만 기분 좋게 물을 마시고 거실에 앉아 TV를 보기 위해 리모컨을 찾았습니다. 거실 바닥에는 털로 된 전기장판이 깔려 있었는데 소파 아래까지는 길이가 닿지 않아서 그 아래는 맨바닥이었죠. 저는 리모컨을 찾아 TV를 켰고 평소라면 바로 투니버스로 채널을 돌렸을 텐데 신기하게도 저는 SBS 채널을 틀었습니다. TV에서는 새벽 2시라는 멘트가 나오면서 치지직거리며 정규방송이 끝나면 나오는 화면이 보였습니다. 그런데 뭔가 이상했습니다. 제가 집에 들어와서 씻고 누나 방을 갈 때쯤 문득 시계를 보니 시계는 11시를 가리키고 있었고 잠시 뒤척거리다 방에서 나와 물을 마시고 TV 앞에 앉았는데 그 사이에 3시간이나 지난 것이었죠. 순간 저는 공포에 질려 리모컨으로 채널을 계속 돌렸습니다. 그때 이상하게 누나 방으로 눈길이 가더군요. 제가 방에서 나올 때 문을 닫은 것인지 열어놓은 것인지는 모르겠지만 방문이 열려있더군요.
보통 집의 불을 모두 꺼놓더라도 TV를 틀면 그 밝기 때문에 웬만하면 집안이 다 보입니다. 분명 거실에서 그리 멀지 않은 누나 방도 보여야 정상인데 그날따라 보이지 않는 겁니다. 뭔가 이상하다는 생각이 들어서 누나 방으로 들어가 누나를 계속 깨웠지만 누나는 일어나지 않았습니다. 그리고 정말 이상하게도 평소보다 춥고 어두운 느낌이 들었던 저는 무서워서 바로 방 밖으로 나와버렸습니다. 그렇게 저는 다시 TV를 쳐다봤는데 제가 계속 올려서 40번을 훌쩍 넘어야 했을 그 채널이 또다시 SBS 채널로 돌아와 있는 것입니다. 저는 너무 당황해서 리모컨을 떨어뜨려 버렸죠. 그런데 소파에서 리모컨을 떨어뜨렸으면 보통 탁 하고 둔탁한 소리가 나야 하는데 아무 소리도 들리지 않고 리모컨도 보이지 않는 겁니다. 빨리 불을 켜려고 했지만 왠지 불을 켜면 안 될 것 같은 불길함만이 느껴졌죠. 저는 리모컨을 찾으러 소파 아래를 확인하고 다시 앞쪽을 봤습니다. 그런데 손으로 더듬거려도 없던 그 리모컨이 장판 중앙쯤에 있더군요. 제가 소파에 앉아있는 상태로 떨어뜨렸기 때문에 바로 그 밑에 방바닥 언저리나 소파 쪽으로 떨어졌어야 할 리모컨이 저 멀리 장판 중앙에 가있던 것이었죠. 저는 혹시 소파에 튕겨서 저기까지 날아갔나 생각하고 리모컨을 주웠는데 다시 생각해보니 소파에 튕겨서 저 정도까지 날아간 것이라면 분명 어떠한 소리라도 나야 정상일 텐데 저는 아무런 소리도 듣지 못했습니다. 순간 저는 뭔가 잘못되고 있음을 느꼈습니다. 그리고 또다시 누나 방으로 가서 누나를 미친 듯이 흔들며 깨웠습니다. 하지만 누나는 일어나지 않았고 숨소리조차 들리지 않을 정도로 잠에 빠져 있었습니다. 그렇게 정적만이 커져갔죠. 그때 갑자기 TV가 꺼지며 주변이 순식간에 어두워졌습니다. 저는 필사적으로 소리를 지르며 부모님 방문을 두드렸습니다. 잠시 후 부모님이 무슨 일이냐며 방문을 열었고 그 순간 방 안쪽을 봤는데 그곳에 누나가 있었습니다. 분명히 방금 전까지 자기 방에서 실신한 듯 자고 있던 그 누나가 사실은 부모님 방에 있던 것이었습니다. 누나도 그날따라 괜히 무서워져서 부모님과 같이 일찍 잠에 들었다고 하더군요. 불을 모두 켜고 바로 누나 방으로 가봤지만 아무도 없었고 TV를 켜봤는데 분명히 SBS 채널에서 꺼졌던 TV는 투니버스 채널을 비추고 있었습니다. 시계를 보니 새벽 4시를 조금 넘어 있었죠. 저는 온몸을 덜덜 떨면서 부모님과 누나에게 그 상황을 설명했지만 모두 허탈한 웃음만 짓더군요.
저는 지금까지도 그때 엘리베이터에서 봤던 여자아이와 유난히 추웠던 그날 밤, 떨어뜨리자마자 사라졌다 나타난 리모컨까지 이 모든 일을 생생하게 기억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아직까지 절대로 잊을 수 없는 것은 누나 방에서 자고 있던 누나와 똑같이 생긴 사람입니다. 분명히 내가 아는 누나의 모습이었는데 대체 그것은 무엇이었을까요?